오후 예배에 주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소망하며 또 말씀 가운데 더 들어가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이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지난주는 부활주일이었고 부활주일에 또 주니어 밴드와 함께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네 번에는 또 명사초청 네 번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제가 이 단에 오후 예배 때에 쓴 것이 참 오래간만에 서는 듯 싶습니다. 명사초청 네 번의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여러 다양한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여겨집니다. 어떠셨나요? 네 번의 만남 어떤 마음이셨나요? 전혀 잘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에 대하여 알 수 있는 그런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라고 여겨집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또 그 이제 교수님들의 그 강의식 설교 그것을 통하여서 또 생각하고 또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서원모 교수님과 또 마지막 강의하셨던 김석주 교수님이 우리나라 최고의 학부에서 공부하신 분들이시거든요. 두 분 다 서울대학교 나오시고 또 이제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신대원을 하시고 또 미국에 건너가셔서 거기서 박사 학위를 하고 오신 분들이시거든요. 학문적으로 따지면 그분들과 견줄 만한, 특히 그 분야에 있어서는 top class입니다. 특별히 동서 문명 교류 이쪽에 관련되어 있어서는 김석주 교수님이 1세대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선두주자에 속하지요. 그런데 어떠셨어요? 우리 최영근 교수님하고 또 강문석 교수님과하고 이제 가르치는 그 임팩트 있는 모습하고 김석주 교수님께서 이렇게 강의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역시 탁월하셨죠? 예, 그러신 줄 압니다. 예, 제가 보면서 이제 학문적 깊이와 또 가르치는 것은 늘 결을 같이 하지 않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해보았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네 분의 교수님들 통하여 주신 그 엄청난 그 세계에 대하여서 더 깊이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저는 너무나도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복음의 경로는 하나의 모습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펼쳐주셨다라는 것을 또 문헌적 연구를 통하여서 또 교수님들의 그 강의를 통하여서 알게 되어져서 너무나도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를 통하여 여러 갈래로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퍼지게 하셨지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었던 경로는 바울이 전파한 복음의 경로이지요. 바울은 안디옥으로부터 터키로, 그리고 로마로, 그리고 유럽으로, 그리고 미주로, 그리고 아시아로 오게 되어진 이 일반적으로 가장 세계 교회사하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대체적으로 이 내용이 전개되어집니다. 안디옥에서 시작되어진 처음은 예루살렘이었지요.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안디옥에서 이제 그렇게 터키로, 로마로, 유럽으로, 그다음에 미주로, 그리고 아시아로 들어왔던 그 경로에 대하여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의 경로뿐만 아니라 이 동양 땅으로도 펼쳐 놓으셨던 그 세계에 대하여 또 교수님들을 통하여 또 깊이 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 사도들 중에 아프리카로 복음을 전한 이가 있었고 또 인도 방향으로 흘러 흘러 갈 수 있는 그 경로로 나아간 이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동양으로 나가게 되었고 또 중국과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복음이 전파되어진 이 이야기를 우리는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복음의 그 흔적, 기독교의 그 흔적이 200년 전에 그렇게 선교사님들이 들어왔던 그것만이 아니라 천주교와 개신교의 그것만이 아니라 삼국시대에도 있었고 또 조선시대에도 있었고 조선 왕조 그 실록에도 그들의 그 이야기를 너무나도 잘 드러나 있었던 모습에 대하여 교수님들이 잠깐 얘기한 바도 있었지요. 또 일제 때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우리는 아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시간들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기독교에 대하여 접하는 그 흔적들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 사회 가운데에 역사되었던, 역사되지 않았던, 또 크게 부각되었던, 크게 부각되어지지 않았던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나라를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 속에 우리에게 늘 이야기를 건네오고 있었다라는 내용이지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우리나라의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건네고 있었다라는 내용입니다. 다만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지 못했을 뿐이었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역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하여 바르게 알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시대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 시대에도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가 있고 그렇지 않은 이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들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교회들의 그 종소리가 우리나라에 엄청나게 울려 퍼졌고 또 십자가가 여전히 지금도 밝게 비춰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것이 어리석음인 것이지요. 아는 것이 힘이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힘을, 지식을 가졌으니 이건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고백 속에 늘 이러한 고백이 더 풍성하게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강사로 오셨던 김석주 교수님, 동서문명교류의 1세대에 속한 이 교수님, 서울대 나오시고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MDB 하시고 미국에서 아시아 교회사로 박사학위를 취득하셨던 그 교수님, 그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것 중에 저는 매우 인상 깊게 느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의 세계 지도는 태평양을 중심으로 미 대륙과 유럽과 아시아 대륙으로 나눠지는 그 모습이 우리가 보편적으로 받아들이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지요. 그러나 중세시대의 지도를 보면 대한민국은 세계의 끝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김석주 교수님이 또 그 시간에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다시 말해 대한민국은 땅끝입니다. 그런데 땅끝이라고 하는 그 말은 역으로 생각하면 그곳이 시작이라는 것이지요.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게 되었고 다시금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을 사용하셔서 세계 제1 파송 선교사를 가장 많이 한 국가가 되게 하셨습니다. 김석주 교수님이 이제 장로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어떤 이야기였냐면, 지금 세계 국가들 중에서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한 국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으로는 미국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미국이라고 하는 이 선교사님들을 가장 많이 파송한 그 선교사의 인원수 체크할 때에 전문인 선교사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모든 사역, 그러니까 은퇴한 이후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직업을 가지고 은퇴 이후에 선교지로 나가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인 선교사까지 포함된 숫자가 바로 미국이 파송한 그 선교사님들의 숫자입니다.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는 전문인 선교사가 아닌 목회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형태로서의 제1 가장 많이 파송한 선교 국가는 대한민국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세계의 땅끝으로 삼았지만 땅끝이 아니라 시작의 그 모습으로 다시금 역사하는 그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김석주 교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할 때에 저는 저의 가슴에 좀 쿵쾅쿵쾅쿵쾅 뛰는 그런 흥분, 설레임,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경제대국 되게 하시고 군사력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물론 주변 국가의 그러한 급변하는 이 정세 속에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위험하다, 위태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염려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여전히 붙들어 주시고 그 나라를 통하여 선교사님들이 기도 후원받고 있고 물질의 후원받고 있는 지금의 이 모습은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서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송하고 협력하는 선교 국가가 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더 많은 세계 열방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국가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교회에서 광고 드린 것처럼 2024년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 모집합니다. 나이 드신 분도 참여할 수 있고 젊으신 분들도 참여할 수 있고 어린 친구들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교지에 어린 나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함께 갈 수 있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프리카는 너무 멀고 너무 척박한 땅에서 사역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젊은이들이, 젊은 사람들이 주로 구성되어져서 파송되어집니다. 단기 선교팀도 마찬가지이고요. 네팔이나 브라질이나 이러한 곳들 역시 그 지역이 굉장히 험악한 곳들이기 때문에 결코 이제 젊은 사람들이 주로 구성되어서 갑니다. 동남아도 모든 이들이 함께 어울려서 갈 수 있는 나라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베트남은 공안들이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득실거려서 공안들이 뜨면 선교하다가도 짐보따리 싸고 도망가야 되는 일들이 종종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캄보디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불교 국가이지만 98%가 불교 국가이지만 그 나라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노년들에게까지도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그러한 곳에 함께 또 협력하고 동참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선돌교회 우리 단기 선교팀이 또 일어날 수 있기를 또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크게 대답할 때까지 제가 <laughs> 물어볼 거예요. 여튼 김석주 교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우리나라는 엄청난 큰 은혜를 입은 나라가 맞습니다. 남북 분열 국가에서 이룬 위대한 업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감히 우리는 하나님께 엄청난 은혜를 입은 나라가 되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어떤 면에서 볼 때에 종교성이 매우 강한 나라, 종교성이 매우 강한 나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각종 무당과 무속인들, 사이비와 이단들, 불교와 유교, 심지어 최근에는 이슬람교까지 세력을 뻗으려 하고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어렸을 적에 이제 그 어르신들이 정화수 뜬다 그러지요. 우물가에서 조심스럽게 물 떠가지고 뒷 장독대에서 열심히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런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였습니다. 매사에 종교성이 너무나도 강한 그런 나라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음에 신을 향한 마음, 하늘을 우러러 보는 마음이 강하게 역사되었음에 대한 일부인 것이지요. 우리나라는 이처럼 강한 종교성을 가지고 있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이유들 중에 하나가 수많은 외세의 침입과 또 산악지대로 형성된 우리나라의 특별한 지형 때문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잦은 외세의 침입은 인간의 무력함을 느끼게 하였을 것이지요. 이제 조금 살만하니까 또 외세가 침입해 와서 모든 것들을 망가뜨려 놓고 또 나아갑니다. 그러니 하늘의 그 신에게 얼마나 많이 빌었을까요? 이 외세의 침입으로부터 정말로 지켜달라고, 하늘의 신이여 천지의 신이여라고 하면서 그렇게 또 기도하였겠지요. 뿐만 아니라 험악한 그 산악지대로 이루어진 이 지형 속에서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에 하늘의 비를 구하지 않으면 풍요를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기우제를 지내는 그런 모습을, 풍요제를 보내는 그 모습을 우리는 지역 곳곳에서 지방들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산악 지역의 특별한 구조 속에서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살아왔지요. 그 모습들, 신앙심이 말아 하나님을 섬기게 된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지만 평상시 매사에 종교성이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의 그 하나님, 성경의 그 하나님을 믿는 국가가 되어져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나라가 되어진 건 엄청난 큰 축복이고 의미 있는 일이지만, 그렇다고 참신이 아닌 거짓을 향한 신앙심은 반드시 버려져야 하기에 우리로 하여금 더욱 각성케 하게 합니다. 매사에 종교성이 강한 우리나라는 이러한 특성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의 그 하나님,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을 정말로 열심으로, 정말 열심으로 새벽기도에, 수요기도에, 금요기도에, 철야기도에, 산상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난 반면에 또 그렇지 않은 한국의 이 모습이 있습니다. 참신이 아닌 거짓을 향한 신앙심은 반드시 버려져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서도 거짓에 대하여 미혹하는 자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코 타협하거나 마음을 주지 말아야 할 대상이 바로 그들이라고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들에 대하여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아멘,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라고까지 이처럼 아주 매섭게 무섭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미혹하는 자 거짓에 대하여서 이처럼 인사도 하지 말라, 집에 들이지도 말라라고 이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른 진리, 생명의 진리 외에는 반드시 우리 안에서 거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것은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은 우리를 결코 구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살리고 그 은혜 안에 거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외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외에는 다 멀리해야 합니다. 가장 선하고 좋은 것만을 가지려 애쓰고 살아도 힘든 세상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 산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요. 믿음을 지키고 산다라고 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더더욱 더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거룩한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 위하여서 악한 것은 계속해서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받은 자로서 더욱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더욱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 안의 기쁨은 더 충만하게 역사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 좋은 것을 주실 뿐만 아니라 영생의 그 아름다운 삶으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은 편지를 받는 이들에게 잃지 않고 온전한 상을 받으라 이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아멘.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고 말씀합니다. 스스로 삼가, 우리의 삶을 철저하게 경건의 그 자리로 나아가라는 것이지요. 누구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오신 예수님을 철저하게 인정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내 스스로 철저하게 삼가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온전한 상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대마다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의 모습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초대교회 때에는 예수님의 육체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심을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시대가 지나면 지나면수록 그 거짓의 영, 미혹의 영들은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한국 땅의 적 그리스도의 모습은 내가 재림한 예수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가장 많습니다.
시대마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적 그리스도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모든 것들은 다 거짓의 영에 의하여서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바르게 분별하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온전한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그렇게 하기 위하여서 더욱더 말씀 안에서 살아가고 더 양육받고 더 깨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 요한이 일한 것은 진리를 그들에게 전파한 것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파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갈 때에 온전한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온전한 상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경건한 삶, 복음 전파하는 삶, 그 삶을 살 때에 온전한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복음을 잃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지킬 때에 우리는 온전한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많은 상들의 열쇠가 됩니다. 모든 것들의 열쇠되는 복음, 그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의 열쇠가 되어지는 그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리하여 육체의 문제, 시간의 문제, 질병의 문제, 가정의 문제, 경제의 문제, 그 모든 것들을 복음이라는 열쇠로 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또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